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신 예수님께서 이제 산헤드린 공회가 소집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 신문을 당하고 또 급기야 이제 사형 판결을 받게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 대제사장은 가야바였습니다. 예수님을 잡아 이제 대제사장 가야바 앞으로 데려가자 장로들 그리고 서기관들, 당시에 공회에서 크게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핵심 멤버들이 이제 하나둘씩 모여들었습니다. 본래 통상적으로 이 산헤드린 공회는 안식일이나 이제 절기가 아닌 날에 모여야 했고 또 대낮에 공개적인 장소에서 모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예수님을 잡아서 그리고 이 사람들이 모인 시기가 언제냐면 유대의 큰 명절인 그 절기인 유월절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공개된 장소가 아닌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서 모였습니다. 이 모임은 주요 인사들 몇 명만 모여서 비밀리에 진행됐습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모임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갔습니다. 따라가긴 따라갔으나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54절 말씀에 보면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 집들 안까지 들어갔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가긴 따라갔으나 그 사이에 너무 거리가 멀어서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사실이 눈에는 이제 드러나지 않을 정도로, 그러니까 그냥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이제 남들의 눈을 피해서 예수님께서 있던 장소로 이제 따라갔던, 그렇게 말을 해도 될 정도로 그렇게 예수님의 멀리서 예수님의 상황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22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만찬, 최후의 만찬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만찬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몸과 피를 나누는 성만찬을 함께 나누셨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4장 22절로 24절까지의 말씀 보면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이렇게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나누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만찬의 의미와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8장 31절 말씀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마가복음 9장 31절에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라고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마가복음 10장 33에서 34절 말씀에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세 번이나 직접적으로 말씀하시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0장 33절 말씀에는 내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붙잡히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셨죠. 하지만 그때마다 제자들의 반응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지금 되고 있죠. 그때 제자들의 모습은 어땠냐면 모두가 다 도망갔습니다. 다 흩어졌습니다. 또 어떤 청년은 벗은 몸으로 도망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의 3년이라는 기간을 함께 지냈고 많은 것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모든 것을 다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죽임을 당하고 그러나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지만 막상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제자들은 너무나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그 모든 사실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 이유는 가룟 유다의 배신과 베드로의 배신을 미리 아시고 너희들이 어떻게 나에게 할 것이다, 이런 것까지도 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도 가룟 유다, 베드로 그리고 다른 제자들도 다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반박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버리고 배신해도 저는 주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주님을 끝까지 옆에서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의 모습은 지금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제자들의 모습 어찌 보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저럴까? 믿음 있는 사람이 어떻게 저럴까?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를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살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때가 종종 있고 또 그렇게 여겨질 때가, 그렇게 남들을 여길 때가 있습니다. 제자들이라고 그렇게 될 줄 알았을까요? 제자들도 그렇게 한 이유가 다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정작 우리에게 그런 일이 생기면 우리에게도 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에이, 나는 그래도 죽어도 안 그래. 절대 나는 저렇게 안 해. 근데 과연 힘들고 어려운 일, 정말 인생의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남들을 바라보고 남들을 이야기할 것 없고 내 신앙, 내 믿음만 잘 지키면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더욱더 의지하고 믿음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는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내가 믿는 것 같지만 주님께서 믿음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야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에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의 모습을 보니 아니, 나라면 저렇게 안 했을 텐데, 그 착각이고 교만입니다. 나약하고 이기적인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오늘 이 제자들 상황처럼 된다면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버리고 배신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의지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더욱더 의지하시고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대제사장들과 이제 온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예수님을 칠 증거를 찾고 있었습니다. 당시 율법에 따르면 두 사람 이상의 그 증언이 일치해야만 그 피고소자가 죄가 있다고 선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증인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지만 그 모든 증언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증언이 다 거짓 증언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잡아 죽이고자 공회에서 사람을 매수해서 다 거짓으로 증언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 거짓 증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요한복음 2장 19절 말씀을 이제 잘못 이해하고 잘못 오해하여 사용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2장 19절 말씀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거짓 증언자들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 마가복음 14장 58절 말씀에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전혀 다른 말로 이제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증언이 맞을 수가 없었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성전된 예수님께서 자기 육체를 유대인들을 향해 헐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흘 만에 내가 죽음에서 일어나 부활할 것이다. 그 부활 사건을 예언하셨던 것이죠. 하지만 당시 성경을 잘 알고 성경에 능통했다고 자부했던 이 유대인들, 대제사장 그 서기관들은 아무도 이 예수님의 이 말씀, 이 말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모든 거짓되고 헛된 말들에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근거 없는 이야기, 소문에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 가야바가 예수님께 오늘 본문 61절 말씀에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당당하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을 것과 하늘 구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과 때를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 어떤 거짓 증언과 물음에 다 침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셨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은 그 진리의 말씀, 그 진리 앞에 당당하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그리스도고 너희가 나의 영광을 볼 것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진리 앞에 당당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진리 앞에 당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진리가 아닌 그 어떤 것을 바라보며 전전긍긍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리를 위해 우리의 것을 희생하며 또 진리를 위해 불의와 세상 권세와 맞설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주님이 더더욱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의 힘, 주님의 능력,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믿음도 주님께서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이신 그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불의 앞에 당당히 맞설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신 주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이 지나갈수록 정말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장하고 또한 우리의 믿음이 반석 위에 든든히 선 믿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리가 아닌 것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과 불의 앞에 당당히 진리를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늘 지켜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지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모든 일정 주님 안에서 잘 마치고 무사히 귀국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